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새 사람 만들어 주시고 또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복된 하루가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늘 살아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내가 죄로 아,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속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어, 우리가 어제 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율법과 사별을 하고 새 배우자인 예수님과 결혼한 자들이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으로 자유한 자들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렇게 되어질 때 자연스럽게 뒤따라오는 그런 질문은, 그럼 율법은 아무 소용없는 것이냐? 율법이 죄를 조장하는 것이냐? 뭐 이런 질문들이 떠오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을 율법이 죄냐라는 그런 표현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과 부정, 율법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생각들을 이 율법이 죄냐라는 표현으로 한 것입니다. 율법은 죄도 아니고 무의미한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도 아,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줄로 아느냐? 내가 율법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바울은 율법을 옹호하면서 이 율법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십삼 절까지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 삼, 이 칠 절 후반절에도 보시면 이 율법의 기능을 이야기하면서 율법은 죄를 드러내느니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죄를 알지 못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탐내지 말라 하는 그 율법이 있기에 탐심에 대해서 분명히 알게 되어지는 것이니까 그 율법은 죄를 죄로 드러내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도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죠. 아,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는 죽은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탐내지 말라는 그 계명이 내 속에 온갖 탐심을 이루었다. 그러니까 율법이 죄를 일으켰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런 거 우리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 들어오지 마시오라고 푯말을 붙여놓으면 관심 없게 지나가다가도 그 푯말을 보면서 그 안에 들어가고, 뭐뭐 하지 마시오라고 얘기하면 어, 더 하고 싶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럼 아, 여기는 들어가서는 안 되는 곳이니까 들어가지 마시오라고 한 그 경고 문구가 잘못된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법을 즐기고자 하는 우리의, 우리 속에 있는 죄성이 잘못된 것입니까?
이것은 우리의 죄성의 문제지 그 경고 문구 자체가 잘못되어진 것은 아닙니다. 여기 들어오면 위험합니다. 여기 들어오면 어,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곳엔 들어오지 마십시오라고 안내를 한 것인데, 그것을 보면서 어, 여기 들어가면 들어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런 죄성이 문제인 거지 그 어, 안내 문구, 그 율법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이 없으면 죄는 죽은 것이라는 말은 이 율법이 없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아, 이것이 죄라는 것을 아주 명확하게 해주는 것은 그 율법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보시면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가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후에 계속 반복되는 단어도 이 사망, 죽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죽음에 대해서 죽음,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율법이 죽음을 이르게 한 것입니까? 아니면 내 속에 그 죄가 죽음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까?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가 기, 계명을 이용한 것이지 계명이 죽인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강도가 들어왔습니다. 그 강도가 발각되어져서 그 집에 있는 사람이 강도요! 라고 이렇게 소리 지르게 되어지니까 이 강도가 부엌에 있는 칼로 찔러서 그 사람을 죽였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칼이 죽인 것입니까? 강도가 칼을 이용해서 죽인 것입니까? 강도가 칼을 이용해서 죽인 것이죠. 그 칼은 그 전까지 그 가정을 위해서 요리를 하는데 아주 기여하던 그런 칼이었습니다. 근데 그 칼이 이제는 그 집 주인을 죽였습니다. 칼이 죽인 게 아니라 강도가 칼을 이용해서 죽인 것이죠. 죄가 계명을, 이 율법을 이용해서 우리를 죄인 만들었다라는 것이지 계명 자체가 죽인 것은, 아, 계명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계명은 이것이 죄다라는 사실을 알려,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인데, 그 죄가, 이 사망의 세력이 바로 그 계명을 이용해서 우리를 속이고, 그래도 괜찮아, 이거 따먹으면 죽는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뱀이 이것을 따먹어도 괜찮아, 이거 따먹으면 네가 하나님같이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해서 죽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이 절에 이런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도다. 율법은 여전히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선한 것입니다. 무엇이 죄인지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 이 율법이기 때문에 우리를 그 율법이 우리를 구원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율법이 죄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율법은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도 맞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무서운 사람을 보면 엄마 품으로 달려가듯이 우리를 하나님 품으로 달려가게 하는 것. 율법을 통해서 아 율법 이거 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어, 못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서 하나님께 달려가게 하는 것, 이것이 율법의 기능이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까지는 이처럼 이 율법은 선한 것이다, 나쁜 것이 아니다. 근데 이 율법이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우리 안에서 어떤 내적 갈등을 일으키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십사 절부터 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선한 것임을 알지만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인간의 그 연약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내적인 갈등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선이 있는데 그것을 행하기보다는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오늘 이 로마서에서는 이 부분을 두 번 반복하는데요. 십구 절에서 다시 한번 그렇게 얘기하죠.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은 선인데 행하는 것은 악이다. 내가 선을 어, 내 안에 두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선을 행하고자 하는 내가 있고 반대로 악을 행하고 있는 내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두 자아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바울이 아닌 일반인이 썼다라고 얘기하면 정신분열증 환자나 다중인격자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은 바로 우리가 겪고 있는 실제적인 그런 내적 갈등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되기 이전의 그런 갈등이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런 말을 우리가 죄 아래 팔렸도다. 그러니까 이 본문을 볼 때 이 죄 아래 팔렸을 때의 일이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 되기 전의 경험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십이 절에 보면 내 속사람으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이 속사람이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사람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것은 아, 아, 그리스도인 이후의 그리스도 이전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이후의 경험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논란은 있지만 저는 좀 후자의 견해를 따라서 오늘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에도 이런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선인지를 알지만 그렇게 행하지 않는 나를 발견할 때가 있는데, 그것은 선을 아는 것과 선을 행하는 능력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은 그런 좀 우리에겐 그 능력까지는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내적 갈등을 겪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그러나 우리가 더 성숙되어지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내적 갈등으로부터 점점 점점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팔 장에 가서는 성령을 통해 율법을 성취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이 팔 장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마땅히 행해야 할 이 선을 알면서도 그것에 실패하는 그 원인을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십칠 절에 보면 내 안에 거주하, 내 속에 거하는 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실패의 원인입니다. 이십 절에 다시 한번 얘기하죠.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우리가 이 내 속에 죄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인이고 그것을 고백하고 우리는 이 주님으로부터 씻김을, 죄 용서함을 받고 우리는 의롭게 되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이 죄의 영향력에서 완전히 벗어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이상 이 죄의 이 육신의 몸은 과거 죄의 종노릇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죄의 종노릇을 했던 그 관성이 우리 몸에 남아 있습니다. 그 죄성이 우리 속에 남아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이 내 안에 남아있는 이 죄성과 끊임없이 싸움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치 마약에 중독됐던 사람이 마약을 끊고 재활하는 과정에 아무리 그 결심이 크더라도 이 재활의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고통을 겪고 금단 현상들이 나타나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마약으로부터 의존성에서 벗어났다고 할 때도 마음이 힘들고 어려우면 자꾸 그때로 돌아가고자 하는 이런 관성이 그, 그 몸속에 있는 것처럼 우리도 오랜 세월 이 죄의 종노릇 했던 이 관성들이 우리 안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것으로부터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완전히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 내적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이런 내적 갈등과 실패를 통해서 한 가지 깨닫는 것이 있었는데 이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한 법을 깨달았다라는 것은 한 가지 원리를 내가 습득했다. 그것은 자신 안에 두 개의 자아가 존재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자아와 악을 행하려는 자아가, 내가 이 두 한 인격 안에 두 자아가 싸우고 있더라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법을 즐거워하고 따른다라는 겁니다. 어, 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이 내 안에 있는 그 죄의 죄성은 또 다른 이 아, 마음, 이 죄의 법을 따르고자 하는, 이 선을 행하고자 하는 이 자아는 하나님의 법, 마음의 법을 따르는데 악을 행하고 있는 이 자아는 다른 법, 이 죄의 법을 따르고 있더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둘 사이에서의 싸움에서 지치고 실패했을 때의 외침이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이야기하죠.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나 이 싸움의 승리의 비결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십오 절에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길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내적 갈등의 이 싸움 속에서 우리를 그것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우리가 죄와 율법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것이고, 우리가 이 죄의 관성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것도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이 사망의 몸에서 벗어나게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신앙인이 되어진 이후에도 이 성화의 과정에서 겪게 되어지는 갈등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지는 않지만 이 율법을 성취하는 삶의 과정에서 끊임없이 실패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는 자신 안에 있는 모순을 발견하고 고민하고 씨름하는 가운데 성숙에 이르게 되어짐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안에 남아있는 이 옛 본성과의 싸움, 이것을 늘 경계하고 성령을 의지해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이 싸움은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이어질 싸움입니다.
우리가 실패해도 한번 넘어지더라도 어, 낭망하지 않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다시 일어나서 전진하게 되어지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와 율법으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우리 안에 이 두 자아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이 죄의 속성이 나를 넘어뜨리려 할 때 그때마다 주님을 찾고 성령을 의지하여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넘어지더라도 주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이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개인 기도하실 때 목요일 기도 제목을 따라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가 점점 이, 그, 이 악의 세력들의 그런 미혹들이 점점 강하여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 십 대들, 젊은 아이들에게 잘못된 것들을 심어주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 십 대 아이들이 분별력을 갖고 그런 것들로부터 좀 벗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목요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국내 선교 나눔부 김원호 집사님 목자로 어, 부장으로 섬기십니다. 싱싱 목장의 최정훈 집사님, 신람 목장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우리 동역하는 여러 사회복지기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소망공동체에서 고구마 축제가 다음 주 토요일 날 있습니다. 그 구월 이십칠일 날 있는데 그 준비하는 과정 중에 있는데 즐거움으로 잘 준비하고 또 도움의 손길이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개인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